국내 한 대기업에서 경영진 분들이 주간 뉴스를 요약하는 거를 자동화하고 싶다라고 해서 짜셨어요, 프롬프트를. 그래서 키워드만 넣으면 관련 뉴스가 정리돼서 나오는 그런 챗봇이고요. 세 번째는 너무 감동받았던 케이스기도 하고 시각장애인 분이신데 티타임즈 제일, 이 편을 듣고 어, 프롬프트를 배워야지만 약간 장애를 극복하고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겠다.
네. 내가 불편했던 거를 내가 진짜 만들어서 극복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군요.
네, 그분 말씀으로는 에이아이가 어떤 장애에 부딪히는 한계를 많이 줄여주고 있다. 일단 아이디어가 정말 중요해진 세상 아닌가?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어떻게 하면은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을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사람처럼 좀 사고하게 만들 수 있을지 등등 이제 많이 들어봤는데, 그러면 이게 실질적으로 좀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거를 좀 더 보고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해온 거는 실제로 프롬프트만 가지고 서비스를 할 수 있냐 뭐 이런 말들을 좀 하셔서 이게 비록 다 전체 공개는 어렵지만 약간 그 프로토타입 원형이 되는 그런 서비스 아이디어를 가져봤고요.
어, 네. 네.
네 가지 정도를 추려봤습니다.
오, 이 서비스예요, 서비스?
어, 서비스를 하는 곳도 있고 일 번 같은 경우는 국내 한 대기업에서 네. 경영진 분들이 어, 주간 뉴스를 요약하는 거를 자동화하고 싶다라고 해서 수강생분이 짜셨어요, 프롬프트를.
오.
그래서 키워드만 넣으면 관련 뉴스가 정리돼서 나오는 그런 챗봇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그 공연 티켓을 구매를 하고 관람을 한 다음에 그럼 그 후기가 어땠는지를 요약해주는 프롬프트를 짜신 분이 있었는데 잘 짜셔서 또 가져왔고, 지금 가져온 것들은 다 best example이에요.
어.
세 번째는 너무 감동받았던 케이스기도 하고 어, 시각장애인 분이신데 티타임즈 제일, 이 편을 듣고 어, 프롬프트를 배워야지만 약간 장애를 극복하고 조금 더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하셔서 제 오프라인 수업에 오셨거든요.
네.
거기에서 만든 프롬프트예요.
내가 불편했던 거를 내가 진짜 만들어서 극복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군요.
네, 그분 말씀으로는 에이아이가 어떤 장애에 부딪히는 한계를 많이 줄여주고 있다. 그래서 더 알아야 된다. 그리고 그분이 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다 소리로 듣고 코드를 쓰시는데,
이미 하고 계시는군요, 그쪽에서.
네.
어.
그리고 네 번째는 제가 아까 앞, 앞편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 수강생은 연령대가 다양하다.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특히 육십 대 분들이 은퇴하시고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이야기 할머니 유치원을 돌아다니면서 아이들을 위한 어떤 동화를 읽어주는 할머니인데요. 곧 태어날 손주를 위해서 동화를 만들어주는 프롬프트 툴을 만드셨어요. 어, 이 또한 또 저는 또 감동이었어요. 왜냐하면 어, 이 선생님께서 저희 부모님하고 어, 연세가 같은데 저희 어머니는 챗GPT 사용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음. 벌써 프롬프트로 많은 것들을 자동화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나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사례로 보여주면서 프롬프트를 이렇게 바꿔보면 좋겠다라는 것까지 담아보겠습니다.
프롬프트만으로 탄생할 수 있는 지금 그런 서비스를 보여주시는 거죠?
네. 네.
음.
감동도 있고 뭐 실용적이기도 하고 그 좋은 사례들이 또 누군가한테는 영감이 돼서 이러한 사례가 많이 쌓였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부터 좀 살펴보면 그냥 결과부터 먼저 보실게요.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한 뉴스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지금 요약을 해주고 있죠. 근데 요거를 지피티즈로 만드셨고 이때 역할하고 맥락하고 지시문을 각각 나눠주셨고 그리고 포인트는 경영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뉴스 요약이다 라고 말을 하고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수집을 했는데 엘엘엠은 시간 개념이 없어요.
네.
그래서 오늘 날짜라고 하더라도 오늘 날짜가 나오지는 않거든요. 이 부분이 조금 제약이 있었고요.
네.
그다음에 신문의 어, 주요 내용을 분석해서 세 문장 이내로 요약하고 출처 제공하고 신뢰할 수 있는 국내 뉴스 출처. 음, 다섯 개의 기사, 그 다음에 요약체 사용해라 라고 한 거예요. 이 수강생님이 짜신 거를 그냥 그대로 넣어볼게요.
네.
물론 지피티즈로 만드셨지만 편의상 이렇게 보겠습니다.
와, 근데 오늘 이제 찾네요?
요거에서 제가 뭔가 내용이 도움이 되나? 라고 봤을 때는 도움이 안 된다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 한 달 지난 것도 있고요.
요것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수강생의 프롬프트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에서 첨삭 정도로 제가 바꿔본 프롬프트는 이렇게 보이는 화면대로고요. 둘 다 놓고 비교를 하면 확연한 차이가 드러납니다.
비교 분석을. 네. 왼쪽 보면은 확실히 저번 시간에 저희가 배웠던 것처럼 너무 길게 쓰지 마라, 좀 간단 명료하게 쓰라라고 하셨는데 확실히 좀 한 문장이 한 다섯 줄 되는군요.
네, 그리고 단문이 아닌 점, 네. 그리고 내러티브가 있는 문장들이고요. 이러면 이제 약간 뭉쳐져서 잘 안 나오는 구간이 발생을 하는데 이렇게 짧은 정도는 좀 잘 나오는 편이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수정하고 싶었던 포인트는 조금 더 읽었을 때 경영진 분들이 요약된 내용을 세밀하게 좀만 보충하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연도와 날짜가 나온다고 하면 출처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편의를 제공할 수 있으니 한번 그렇게 해보자라는 건데요. 요거 프롬프트를요, 타임즈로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티타임즈 방송 관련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 뉴스 수집.
티비에 아, 이미 프롬프트가 들어가 있어서 저렇게만 써도 지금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네, 뭐 십일월 이십삼일에 이런 뉴스가 있었나 봐요.
오.
이천이십오 년.
원래는 그냥 더 좋은 결과는 아예 이 시스템 프롬프트에 티타임즈 전용이다 뭐 이렇게 하면 더 잘 나오겠지만 어, 생성형 에이아이가 직원들을 갑으로 만든다. 이런 뉴스가 있었나 봐요.
그러네요. 이건복 상무님이 말씀해 주셨네요.
생성형 에이아이 시대 강력한 뉴스가 온다. 오월 초 거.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이런 것들이 사실 잘 안 되는데 십이월 달을 기준으로 티타임즈 뉴스를 수집하고 요약해줘 라고 한번 해볼게요.
어, 네.
맞아요?
네, 얼마 전에 했었고요.
네. 만약 이거를 저희가
굉장히 최근 거네요, 다들.
이런 거 좋네요. 이런 거 너무 재밌네요. 이 시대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싶은가? 키워드 세 가지.
네.
그래서 보고서를 만드는 일을 하셨는데 이분께서 시간이 엄청 절약됐다라는 거죠.
아, 제가 사실 되게 바라는 게 저거거든요. 매일매일 저도 좀 보고 싶어요. 국내 소식들을 같이 판단을 해주는 데가 잘 없잖아요.
네.
예전에는 그나마 네이버 들어가면은 좀 어느 정도 볼 수 있었는데 요새는 그것도 좀 많이 뭉개져 갖고 뭐가 정말 좀 중요한 뉴스인지 찾아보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리거든요.
음. 네.
언젠가는 저게 좀 됐으면 좋겠다 싶은데 아직은 제가 원하는 정도까지는 아니고.
음. 아, 지피티 말고 어, 퍼플렉시티로 했을 때 저는 결과가 더 좋았던 것 같다는 경험을 했고요.
네.
두 번째는 그 공연 관람 후기 요약인데 제가 이거를 실데이터는 쓰지 않았고 실데이터와 유사한 걸로 약간 문장을 변경해서 가져왔고 그리고 영어로 쓰시는데 이걸 제가 한국어로 번역해왔습니다.
예. 네. 예.
입력값으로 이제 어떤 데이터가 들어온다는 건지를 분류를 이런 식으로 하셨어요.
네.
긍정, 부정, 중립. 그래서 긍정이면 관련된 리뷰 요약, 부정이면 무시해달라고 하셨고 중립이면 이벤트와 관련된 리뷰를 요약해서 하세요 라고 했고, 두 번째 단계로는 리뷰 작성 및 처리 단계.
아, 네.
그래서 한 번 더 단계를 나눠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좋은 리뷰 중에서 다섯 개를 선택하고 축약해라 라고 했고요.
네.
최종 답변으로는 쉼표를 구분해서 응답해달라고 포맷을 지정을 하셨죠.
와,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한데요.
요거는 제가 수업에서 사용하는 툴인데요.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생성을 해서 결과가 얼마나 잘 나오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음, 진짜 저기다 이제 위에 별표만 달면은 정말 그 <laughs> 영화 포스터에 딱 달 수 있는.
네, 그냥 쓰셔도 될 법한. 네, 저는 근데 내용에 조금 흑백 요리사를 제가 최근에 보고 영감을 <laughs> 받은 게 있어요.
네. 네.
킥을 좀 날려야 된다.
아.
문장이 너무 좀 단순하고 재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열정적인 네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중복이죠.
네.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또 길이감이 길고, 요게 지금이야 뭐 열두 개여서 토큰 비용이 들어가지 않지만 요거를 실제로 실서비스 적용을 하려면 비용을 무시하지 못하니 프롬프트를 짧게 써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내용을 조금 다채롭게 해달라고 해서 제가 쓴 프롬프트가 되게 짧아졌죠.
네. 짧으네요.
그래서 비교하면 왼쪽이 수강생분이 쓰셨던 거고 오른쪽이 제가 썼던 건데, 포인트는 다섯 줄로 요약하는 것, 그리고 관련이 없거나 부정적인 리뷰는 생략해달라고 하는 거. 그래서 다음 스텝을 똑같이 수강생이 했던 플로우를 그냥 썼고요. 마지막에 제가 굵은 글씨체 표시했던 게 포인트인데요. 저는 어떤 리뷰를 봤을 때 사용자가 썼던 원본의 단어를 살리는 게 킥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언어 모델을 거치면 어떤 언어가 갖고 있는 의미가 깎여져서 나오거든요. 굉장히 색이 없이 나온다는 느낌이 있는데 사용자가 썼던 단어가 만약에 뭐 제가 썼던 킥이라고 한다고 하면 킥이 나오거든요. 저렇게 하면. 그래서 recycle 해라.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거를 before and after입니다. 그래서 before에 수강생이 썼던 그거를 아래쪽으로 보면 조금 더 살이 붙여서 나오고 이게 몇 번을 생성하더라도 일관적으로 나오는 게 포인트였어요, 사실은. 왜냐면 같은 요약의 데이터가 계속 달라지면 일관성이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잘못된 hallucination이 나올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제가 좀 바꿨습니다. 커튼콜의 인상 깊은 순간, 그러니까 유저가 쓰셨던 그 단어들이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만족해 하셨습니다. 네. 음. 어떠세요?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는데 저는 이제 음. 열정적인 연기를 조금 이렇게 솎아내고 싶네요.
그러면 열정적으로 쓰지 말라고 한번 해볼까요? 네. 열정적인이 왜 나오냐면 아마 이제 원본 데이터에서 열정의 단어가 여기 있잖아요. 그 저희가 첫 번째 넣는 데이터 많이 반영한다 그랬잖아요.
네. 저기가 들어가니까 사실 사 번에는 열정이 안 들어가는데, 네, 긍정,
네, 앞에서 사 번에는 부모님이 나오죠.
네, 칠 번에는 열정 들어가긴 해요.
네, 커튼콜 요거 나왔고, 그리고
그 십 번에도 열정은 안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다 들어가네요, 그게.
네. 그리고 십일 번은 꿀맛, 음식 관련 내용이라 없어졌고, 네. 그래서 아까 전에 예시를 잘 쓰는 게 이래서 또 중요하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사례인 거죠. 네. 실제로 뭔가 개발을 할 때 뭐 개발의 목표에 따라 다르지만 예시를 안 쓸 때도 많거든요. 왜냐면 이런 편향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어서. 그렇지만 뭔가 원하는 게 정확하게 나온다, 단어 같은 게 나온다라고 하면 그렇게 쓰시는 게 좋죠.
네.
그 다음 보실 예제는 그 시각장애인을 위한 쇼핑 정보 지원 서비스. 이건 참 사회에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하고요.
네.
앞에서 봤던 첫 번째, 두 번째는 지피티 모델을 이용한 어떤 프롬프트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미나이예요. 그래서 직접 요 수강생분께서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게 뭐냐면 저희가 이거를 다 보고 있지만 안 보인다고 가정하고 제작자분께서는 이걸 귀로 들으시면서 이해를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어떤 뭐 배민이나 쿠팡이나 뭔가 상-, 상품을 쇼핑하려고 할 때 그게 어떤 건지 보이는 사람 기준으로 당연히 해놨기 때문에 네. 여기를 클릭하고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 제품이 뭔지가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지금 이 제작자분께서는 이 넣는 과정도 음성이나 이런 걸로 하게 되시겠네요?
네, 다 음성으로.
어...
안내해 주시는 음성을 듣고 요거를 넣고요. 분석을 한다고 하면 이거 다 프롬프트로 만드셨거든요. 너무 정말 대단한 제품인 것 같아요. 분석 결과가 설명을 들어야 되니까 이 상품이 뭐가 있고 어떤 제품의 특징이 있는지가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판매자가 누군지 궁금하셨나 봐요. 그래서 판매자는 관련된 내용이 없다라고 하면서 프롬프트를 가져왔습니다.
네. 아, 이 안에는 없다. 그러니까 지금 이 프롬프트는 어떤 파일이 들어갔을 때 이거를 어, 말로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프롬프트인 거겠네요.
네, 그쵸. 그래서 어떤 제품을 사고 싶은데 그 제품이 어떤 정보를 갖고 있는지를 프롬프트가 해설해 준다라는 거죠.
음. 네.
상세 설명.
그럼 이거는 일단 모델 자체가 multimodal이 되는 모델, 모델이어야겠군요.
그래서 구글로 하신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원래 에이아이 서비스를 만들 때 이제 자신이 제일 잘 만들 수 있는 서비스가 있다고 하잖아요. 내가 제일 전문적인 분야들.
네.
그런 것처럼 이제 제일 불편하셨던, 내가 해결책이 필요했던 분야를 딱 타겟팅해서 지금 만드시니까 지금 프롬프트 엔지니어 하시는 분도 어, 이거는 내가 손댈 게 없다.
음. 그래서 자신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 혹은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프롬프트랑 접목한다면 무수히 많은 앱들이 나올 것 같아요.
네. 근데 저거 요새 코딩하는 것도 이렇게 복잡하지 않은 것들은 또 물어보면은 지피티가 다 알려줘서 그대로 따라 하면은 네.
맞아요. 그리고 코딩 같은 경우는 클로드가 훨씬 잘해서 그 커서라고 해서 저도 이렇게 그림판에 그림 그려가지고 나는 이 유아이를 구현하고 싶은데 코드를 좀 알려줘 라고 하면 다 짜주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클로드가 짜준 거를 커서에 넣고 그러면 자동으로 얘가 여기서 view 하면 뭐를 고쳐야 되는지 이렇게 고치면 된다라고 코드를 보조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네.
튜터의 역할.
네.
그래서 충분히 일반인들도 재밌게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물론 개발자만큼의 전문성은 떨어지지만 그래도 구현을 한다라는 거에 진입 장벽이 많이 낮아진 상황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까지만 되고 나면은 정말 개발 잘하는 분 찾아갖고 서비스로 만들면 되는 거고요.
어, 그럼요.
네.
그런 것도 좋고 일단 아이디어가 정말 중요해진 세상 아닌가?
그렇죠.